집중호우로 산사태 피해가 컸던 경북 북부 지역은 폭염 속에서도 수해 복구 작업이 계속됐습니다. 실종자 수색도 엿새째 이어졌는데요. 소방과 경찰, 군병력 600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주민들은 여전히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임시거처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수해 피해 지역을 하늘에서 살펴봤습니다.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마가 할퀴고 간 마을, 집이 있었는지조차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흙더미가 쌓여 있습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구겨진 자동차. 애써 가꾼 농작물은 흙탕물을 뒤집어 썼고 주민들의 삶의 터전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골짜기를 따라 쏟아져 내린 흙더미가 마을을 집어삼켰습니다. 산 아래 마을은 폭격을 맞은 듯 처참합니다. 중장비가 연신 흙더미를 치워봐도 끝이 보이질 않습니다. 실종자를 찾기 위해 소방과 경찰, 군 병력이 하천을 따라 이동하며 수색 작업에 나섰고 헬기까지 동원됐습니다. 하천 옆 논에는 비닐하우스가 급류에 휩쓸려 절반이 날아갔습니다. 마을을 이어주던 다리는 끊어지고 뽑힌 나무들이 뒤엉켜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 복구 작업이 엿새째 이어진 예천은 하루 종일 중장비가 동원돼 수해 복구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